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사 고급위키입니다. 아, 자, 이번에는 고멤모집. 어? 왜 이래요? 네, 고멤모집을 할 건데요. 어, 당연히 그냥 뽑으면 하, 안, 안 되죠. 네. 어, 이거 아닌가? 어. 어, 조건을 만들 건데요. 먼저, 음, 어, 어. 조건은, 음, 잠시만요. 제가 간단하게 메모장에 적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이. 나이는 이제 초등학생. 제가 왜 초등학생만 뽑았냐면, 뭐냐, 중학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중학생은 제가 뽑아봤는데, 음, 나이 차이가 너무 나가지고, 음, 나이 차이가 너무 나서, 네, 안 뽑, 그리고 또 수준도 좀 다르기 때문에 안 뽑, 음, 좀 뭔가 안 맞다고 할까? 아무튼, 하여튼 그래서 안 뽑고 있고요. 자, 이번, 이제 경력이죠. 경력은 뭐, 음, 그 뭐냐, 마크를 오래 하, 하는 거 해도 모르는 게 많으니까, 먼저 기본적인 command 명령, 그, 아니다. 그냥 조작법만 알, 알고 계시면 돼요. 조작법, 그리고 하이픽셀. 네, 이 정도면, 음, 될 것 같고요. 삼 번. 또 뭐가 있죠? 아, 유튜브 경력. 이거 뭐 상관없음이고요. 되도록이면 있으면 좋아요. 왜냐하면 그 방송에서 그 아, 방송에 대, 대한 그 지식 없는 상태에서 하면, 음, 조금 불편해요. 근데 지식이 있는 상태에서 한다. 그러면 조금은 수월, 수월해요. 근데 경력 없어도 네, 제가 차근히 알려드리면 되니까 네, 되도록 있, 있으면 좋겠네요. 제, 제가 좀 편해야 되니까. 그 사 번 아, 잠깐만요. 저희 나이 이거 바꿀게요. 고학년. 너무 어리면 안 되니까 고학년으로. 고학년. 어, 사 학년에서 육 학년. 자, 이렇게. 너무 어리면 또 안 되니까. 음, 너무 어리면 그, 좀, 뭐랄까. 어, 하여튼 그래요. 어, 사 번. 어, 자기소개. 이건 뭐, 디스코드에서 말하시면 됩니다. 네, 이 정도면 되겠고요. 제 디스코드 아이디가 필요하겠죠. 네. 디스코드 아이디는, 네, 알려드릴게요. 기다려봐요. 자, 디스코드 아이디 나오기 전까지 몇 가지, 어, 약간의, 네, 혹시 몰라서 미리 답변해 놓은 거. 자, 첫 번째. 아, 잠시만요. 자, 어허, 이분들은 뭐 고맹 아니에요. 그냥 뭐 친구 같은 분들이고, 어, 이분은 네, 고맹이긴 해요. 고맹이 맞긴 맞아요. 근데 어, 잘 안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여기다 디스코드 아이디 적을게요. 디스코드 아이디. 허, 디스코드 아이디가 그 뭐냐, 이렇게였나? 형식이 고급위키 어, 샵 구육사 이런 형식이었나요? 기다려봐요. 네, 한번 그러면 어? 아, 네, 이분들은 뭐 그렇죠. 탈락된 분들. 예전에 뽑은 적이 있긴 한데 탈락된 분들이고요. 이건 제가 스카이프 하는데 제가 나, 나이를 그 뭐냐 잘못 건드려서 안 되고 있고요. 네. 자, 혹시 엔진, 어, 아니에요. 그건 나중에 얘기할 거.
어, 이거 친구 추가. 그래. 태그죠. 태그가 뭐냐면요. 아마 이거일 거예요. 고급위키. 그래서 샵 구육사오 이렇게 치면 나올 거예요. 아마도 나올 거예요. 아니면 이거만 써도 될걸요? 이거만 써도 되고요. 이것도 돼요. 이거, 이거만 써도 되고 이거까지 함께 써도 되고. 네. 편하신 대로. 자, 그리고 네, 마지막으로 디스크 자동응시로 일 번 앤디님은 어떻게 됐나요? 예, 예전에 가, 음, 아주 친하던, 네, 같이 했던 시간은 별로 안 됐지만 그래도 그나마 나은, 나은 친구였죠. 나은 예, 사람이었는데, 자, 아까 말했듯이 스카이프를 그 생년, 생년월일 설정을 잘못 건드려서 카, 어, 연락을 줄 방법이 없음. 이, 음, 앤디님이 디스코드 하면 친추, 바로 친추할 수 있는데 안 하셔서, 혹시 앤디님 보고 있다면, 네, 이 디스코드 아이디 이거 친추하시고 친추해주세요. 네. 자, 이 번 고멤, 어? 아, 제가 또 실수, 실수가 있네요. 죄송해요. 자, 오 번 마크 정품 유무. 이거는 정품이요. 아, 제가, 네, 갑자기 까먹어서 정품이 됩니다. 자, 이 번 정품이어야 하는 이유. 자번을 드리자면 제가 그 뭐냐, 그 미니게임 시참할 때 서버를 정품 서버로, 정품 서버로 열고 하이픽셀도 같이 해야 하기 때문임. 이거요. 자, 삼 번. 왜 서버가 정품 서버인가요?
아, 잠시만요. 미니게임 서버가 정품인가요? 이거는요, 어, 마이, 마크 율법을 지켜야 하고, 또 테러 방지를 해야 하기 때문, 때문임. 이렇게 하, 이렇, 이렇고요. 사 번 고멘되면 미니게임 서버에서 오피를 주나요? 솔직히 이건 안 줍니다. 어, 솔직히 주거나 말거나 상관없습니다. 이거나 말거나 뭐 미니게임에서 그 영향은 받지 않아요, 어차피. 그리고 제가 그 제가 그때 없는 게 아니니까요. 제가 있어, 있, 있어야 여는 거니까 음, 된다면 네, 제가 밥 먹고 있을 때 시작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네, 신용, 신용이 생기면 드림. 왜냐하면요, 있거나 말거나 상관없긴 한데 제가 만약에 밥 먹으러 갔을 때 증인자가 없어요. 그럼 계속 점프맵만 하고 있어야 돼. 미니게임 하러 갔는데. 그래서 네, 고민분들이 네, 미니게임을 진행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대신 신용이 생기면요. 자, 오 번. 음, 왜 디스코드만 되나요? 자, 음, 어, 스카이프는 생년월일을 잘못 건드려서 못하고, 어, 그리고 많은 유튜버 분들이 쓰는, 음, 통화 프로그램이 이고요. 자, 육 번. 목소리 방송은 어떨 때 쓰나요? 이거 뭐 특별한 날일 때 씁니다.
원래는, 원래는 그 뭐냐, 맨날 썼는데, 음, 사정이 생겨서요. 생겨서 가끔, 네, 차, 자막 방송을 쓰고요. 네, 그 외에 또 질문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게 양식이고요. 자, 이거 하나하나 물어볼 볼 거예요. 어, 음, 조작법 하이픽셀. 음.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제가 소, 속는 걸 많이 당해봤어요. 속이는 것 중에 가장 많이 속이는 게 솔직히 이거예요. 정품 유무. 근데 나중 가서 들키대요. 왜냐? 하이픽셀? 하이픽셀 하자면 못하고, 시참 그거 할, 할 때도 못하고, 계속 못하면 그, 그 못하면 그 왜 못하는지 사장이 얘기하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그냥 믿어, 믿을 수밖에 없어. 응. 믿을 수밖에 없고, 네, 점점 가서 왜 이것만 계속 못하는지, 왜 같이 방송을 계속 못하는지, 음, 들키게 되죠. 정품 아니죠? 하면 해서, 음, 서버 들어오라 해보고, 아무튼 했는데 제발 속이지 맙시다. 네, 속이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저는 마크 유튜브, 마인크래프트 유튜버이기 때문에 네, 그렇고요. 음, 아, 그리고 칠 번 메이플은 언제 하나요? 어, 지금, 음, 음, 네, 잘 모르겠습니다. 네, 사실상 그렇게 이제 메이플 안 하려고요. 이제 원기, 원기 디렉터님이, 아, 잠시만요. 네, 다시 왔고요. 원기 디, 네, 다시 갈게요. 원기 디렉터님이 메이플을 완전히 망쳤습니다. 그 뭐냐, 이젠 자유시장도 없애더라고요. 어, 그럼 콜렉터는 어디로 가는 거죠? 도대체? 콜렉터 그럼 마을에 있다가 배치하나요? 음, 그럼 더 좋을 수도 있고. 어. 아무튼 자유시장까지 아주 없애버려요. 그리고 막 합성장사도 이제 막아놨고, 어, 네. 메이플은 이제 잘 안 하, 안 하려고요. 디렉터가 바뀔 때, 바뀔 때, 물론 이것도 도박이에요. 왜냐? 디렉터가 더 악진한 사람일 수도 있으니까요. 네. 자, 일단, 네. 이렇게 뽑고요. 네, 댓글로, 그, 여기 디스코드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쓱. 네. 어, 제가, 그, 뭐냐. 연락 가장 빠른 때는 평일에는 다섯 시 삼십 분에서 어, 열 시, 어, 주말에는 열 시에서 두 시, 네 시에서 아홉 시까지는 가장 빠르게 처리해 드릴 거고요. 이상 고급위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제발요. 제발 제발. 구독과 좋아요 제발 해주시고요. 어, 어, 많은 신청을 부탁드립니다. 음, 앤디님처럼 네, 좋은 유튜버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니, 좋은 고맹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럼 나중에 말, 그럼 어, 주말 시참 때 봅시다. 그럼 이만 뿅!